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널스온 서효정 교수입니다. 오늘은 간호학생들이 실습 전에 커뮤니케이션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3시간에 걸쳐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간호학생 커뮤니케이션에서 무엇이 중요할까요? 네, 이런 생각 해보셨어요? 아예 이미지만 준비를 하고 커뮤니케이션을 아예 생각도 못 해보셨죠? 네, 이런 것들 중요해요, 여러분. 제가 알려드릴게요, 그냥. 네, 언어적인 것과 비언어적인 것 중 여러분은 어떤 게 더 중요한 것 같아요? 다 이렇게 얘기하면 다 언어적 이렇게 얘기하고 조금 더 생각해 보신 분들은 비언어적 이렇게 얘기해요. 네, 둘 중에요. 여러분, 언어적인 거 굉장히 중요해요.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뭐 인계 같은 거 잘못되면 안 되잖아요. 병원에서는 특히나 환자에 대한 정보가 잘못 나가면 안 되겠죠. 언어적인 거 중요해요. 그런데 거의 많은 사람들이 많이 쓰는 거는 이 언어적인 요소인 것 같은데 그렇게 보여지는데 실제로는 한 3대 7 정도로 써요. 우리가 비언어적인 거를 70 이상으로 쓰고 있어요. 네, 그런 것들, 예를 들면 우리의 몸짓, 태도, 목소리, 톤 막 이런 것들을 통해서 환자들에게 얘기하고 또 그들의 얘기를 우리가 듣고 있어요. 비언어적인 요소로. 네, 오늘은 언어적인 요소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릴 거고요. 다음 시간부터는 비언어적인 요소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언어적인 커뮤니케이션 어떻게 해야 되냐? 자, 호칭의 문제. 여러분 호칭은 어떻게 써야 되겠어요? 네, 예전에 어르신, 네, 아저씨, 아줌마 이렇게 쓰는 사람 이제 없겠죠, 병원에서. 네, 보통은 어르신, 네, <clears throat> 내지는 아버님, 어머님, 뭐 이렇게도 많이 쓰는데 사실 호칭은요, 누구누구님으로 지금 병원마다 거의 통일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요즘은 1인 가구도 많잖아요. 아버님, 어머님 나이대여도 아버님, 어머님이 아니신, 네, 홀로 계신 분들도 많아요. 네, 그래서 골드미스 분들은 어머님이랑 얘기 들으면 잠이 안 온대요. 네, 그날 너무 억울하고 자기 세월에 대해서 너무 억울하대요. 네, 그런 분들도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얘기하실 때는 누구누구님으로 통일합니다. 그리고 모든 직원, 원무과, 총무과, 그리고 여러분들이 같이 생활하시는 임상에 나갔을 때 생활하시는 실습지에 생활하시는 선생님들은 다 누구누구누구 선생님 이렇게 불러주셔야 돼요. 가끔 이런 분들이 있어요. 쌤, 쌤. 네, 이런 분들이 있어요. 쌤은 여러분들이 동료끼리 나중에 부를 때는 쌤으로 부르지만 그 실습 장소에서는 모든 분들이 누구누구 선생님 이렇게 불러주셔야 된다. 누구누구 씨도 안 돼요.
처치 검사 전에는 혈당을 재겠습니다. 내지는 혈압을 재겠습니다. 이렇게 먼저 알려주세요. 네, 이런 분들이 있어요. 네, 환자 자는데 갑자기 쿡! <laughs> 환자 자는데 갑자기 팔을 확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환자가 준비할 겨를이 좀 필요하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얘기하고 진행하는 것과 얘기하지 않고 시작하는 거는 완전히 달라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완전히 다르다는 얘기는 여러분께 느껴지는 신뢰감의 정도가 다른 거예요. 그래서 처치나 검사 전에는 꼭 먼저 설명해 주세요. 그리고 안내하실 때는 찾는 곳이 있으십니까? 이렇게 얘기하실 수도 있고, 근데 이거 이렇게 똑같이 얘기 안 하셔도 돼요. 어디 찾으세요? 궁금하신 곳 있으세요? 네, 이렇게 물으셔도 괜찮습니다. 이게 정답은 아니에요. 근데 정말 중요한 건 그 밑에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적극성이 포인트. 네, 안내할 때는 적극성이 포인트예요. 여러분이 적극적으로 얘기를 하셔야 되는 거예요. 한 실습 한 이틀 되면요. 환자들이 어디서 힘들어하는지, 네, 어디서 계속 질문이 나오는지 알아요. 네, 그리고 제가 가봐도 아, 이 환자들이 이렇게 헷갈려하는 이유가 있구나, 여기서 못 찾는 이유가 있구나, 네, 그런 곳이 있어요, 병원에는. 네, 그러면 여러분이 조금 적극성 있게 그런 것들 보아지면 어디 찾으세요? 네, 찾는 곳이 있으세요? 혹시 배선실 찾으세요? 네, 이렇게 먼저 물어볼 수 있다는 거죠. 그게 바로 적극성이에요. 이렇게 적극성이라는 건 저는 적극성을 가진 학생이에요 이렇게 말하지 않아도 이런 행동을 통해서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이 꼭 이런 적극성 있는 학생이 되기를 저는 기원합니다. 그리고 전화응대요. 전화응대하면 가장 무섭다고 얘기해요. 학생들이. 전화가 오면 받아야 될지 말아야 될지 고민이 된대요. 그 이유는 전화를 받아도 어차피 내가 해결할 수 있는 건 없어요. 근데 안 받으면 또 혼나요. 네, <laughs> 그래서 심지어는 이렇게 얘기해요. 야, 너는 전화 하나 못 받냐? 그래가지고 간호사 생활 하겠어! 라고 얘기해요. 남의 속도 모르고, <laughs> 네, 여러분의 속은 까맣게 타들어가는 거죠. 나도 받고 싶었다고. 근데 어떻게 받아야 될지 모르고, 이상한 얘기하면, 뭔가 얘기하면 내가 혹시 실수할까봐 그렇다고요 라고 얘기하고 싶지만, 거기 있는 간호사들은, 실습 장소에 있는 간호사들도 다 그런 과정을 거쳤어요. 그렇지만 그들은 그 과정을 잘 거친 거예요. 여러분께 제가 하고 싶은 말은 미리 연습하지 않으면 이런 부분에 굉장히 실수하고 너무 힘들어진다. 여러분들은 나가면 누군가 여러분에게 전화응대 이렇게 받아야 된다는 얘기를 아무도 안 해줘요. 근데 여러분은 나가자마자 그거를 해야 돼요. 그래서 중요한 거는 여러분이 미리 준비되고 나가야 됩니다. 지금 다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따르릉 따르릉 하면 여러분은 안녕하십니까? 예를 들어 어떤 병, 3일 병동을 할게요. 3일 병동 학생 간호사입니다. 라고 얘기하시고, 이제 계속 그쪽에서 그 학생 간호사라면 중요한 거 별로 안 얘기해요. 그리고 누구 간호사 없어요? 뭐 이렇게 얘기해요. 옆에 간호사 없어요? 뭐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면 지금 아무도 없어서 제가 받았는데 혹시 어디서 전화하셨는지 이렇게 얘기해 주시면 제가 전화 다시 드리라고 할게요. 네, 이렇게 얘기하고 끊으시면 돼요. <laughs> 네. 그리고 보통은 나중에 다시 전화할게요. 이렇게 얘기도 많이 해요. 그래서 일단은 받는 게 중요하다. 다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르릉 따르릉. 네, 안녕하십니까. 3회병동 학생 간호사입니다. 보통은 이 학생 간호사입니다 앞에 누구누구누구 이름을 붙이기도 해요. 근데 이름을 학생 간호사들은 계속 바뀌잖아요. 그 이름이 되게 중요하지도 않아요, 그들에게는. 네, 그래서 그들이라 함은 내선으로 전화 오시는 분들한테는요. 그래서 여러분은 그냥 학생 간호사입니다 라고 얘기해 주셔도 됩니다. 자, 다음은 의사소통. 여러분들 가시면 많이 하는 게 여기 사인하세요, 여기 사인해주세요 이런 거 많이 해요. 이런 명령어를요, 청룡으로 바꾸면 완전 느낌이 달라지게 돼요. 여기 사인해 주시겠어요? 네, 이쪽으로 가주시겠어요? 이쪽으로 자리 잠깐 옮겨주시겠어요? 저쪽에서 기다려 주시겠어요? 네, 이렇게 되는데요. 원래는 이쪽에서 기다리세요. 저쪽에 가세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완전 다르죠, 느낌이. 그래서 이렇게 의사소통을 잘하는 친구들을 유심히 살펴보면 이런 명령어를 청룡으로 쓰고 있는 친구들이 많아요. 여러분께 요거 하나 얘기해 드렸고, 그리고 앞에 어떤 것도 요청을 했을 때, 환자가 요청했을 때, 아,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제가 바로 갖다 드릴게요. 이렇게 앞에 네라고 하나 붙이면 어떤 느낌이 드냐면요. 아, 저 사람이 내 말을 잘 경청했구나. 그리고 내 의견을 굉장히 존중하고 있구나. 네, 잘 알아들었구나. 네, 이런 느낌이 이 네 글자 하나를 더 붙임으로써 그런 느낌이 전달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은요, 이렇게 모든 거에 앞에 네라고 꼭 붙여주시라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말에는 쿠셔너가 있는데요. 예를 들면 이런 거요. 죄송하지만 지금 중환자분이 오는데 잠깐 자리 좀 비켜주시겠어요? 네, 이렇게요. 네, 불편하시겠지만 여기 잠깐 한 번만 더 사인해 주시겠어요? 네, 이런 거요. 이렇게 안 하면 여기 다시 사인하세요. 네, 지금 비키세요. 이렇게 <laughs> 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쿠셔너와 이 청유형 같이 금방 제가 사용을 했죠. 네, 쿠셔너 사용이 굉장히 중요하다. 네, 죄송하지만, 불편하시겠지만, 어려우시겠지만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죄송하지만, 불편하시겠지만, 어려우시겠지만. 네, 이런 것도 하나 붙이고 안 붙이고가 굉장히 큰 차이를 가져온다. 말에 있어서 듣는 사람들의 듣는 느낌에 있어서는. 자, 플러스 한마디. 이거는요, 진짜 고수들이 하는 거예요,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이 고수가 되기를 원하고, 제가 의사 코칭이나 이런 것들을 좀 진행할 때 이런 얘기를 꼭 해요. 제가 직접 겪은 일인데요. 응급실에서요.
굉장히 다급하게 시술을 하게 됐어요. 근데 그럼 밖에서 보호자는 기다리고 있잖아요. 그 보호자에게 들어가기 전에 의사가 마지막에 들어가죠. 네, 들어가기 전에 그때 레지던트 선생님이었는데 딱 이렇게 한마디 하셨어요. 걱정 마세요, 보호자분. 우리가 안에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우리가 최선을 다할 테니 걱정하지 마시고 기다리세요. 라고 한마디 하고 갔는데 저는 그 사람의 실력을 몰라요. 근데 갑자기 그 사람의 실력이 하늘 끝까지 <laughs> 대단한 것처럼 보이기 시작했어요. 네, 그 한마디로요. 자, 여러분 이렇게 한마디 더 플러스 해주는 게 정말 놀라운 또 다른 놀라운 기대를 또 가지고 오는 거죠. 자, 여러분 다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걱정 마세요. 네, 지금 안에서 최선을 다하고 있으니까요. 걱정하지 마세요, 보호자분. 네, 이렇게 얘기 한마디 더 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환자분한테 물어봤어요. 환자분께 이런 얘기 했을 때 어떤 느낌이었어요? 이렇게 이제 물어보기도 하고 또 환자분들이 직접 이런 얘기를 많이 했어요. 이게 뭐냐면 엑스레이실에 환자를 내릴 때요. 우리 같이 가잖아요. 그래서 환자분을 휠체어로 태워드리고 이제 내렸다가 우리는 다른 일 해야 되니까 또 다시 올라오게 되죠. 그럼 환자분들은 거기서 다시 제가 올까? 네. 그리고 내가 여기서 혼자 어떻게 가지? 막 이런 거 되게 고민이 된대요. 근데 그때 이제 모시고 안에 이제 넣어드리면서 다시 모시러 가겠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이렇게 얘기해 주는데 그게 그렇게 좋더래요. 네, 되게 고맙고. 자, 여러분, 네, 이런 상황에서 다시 모시러 가겠습니다. 이렇게 플러스 한마디 꼭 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요거는 팁을 하나 드릴게요. 경청과 존중 굉장히 중요하죠. 우리 환자의 이야기를 경청해야 된다. 환자를 존중해야 된다. 이런 거 얘기하는데 우리가 어떻게 경청과 존중을 하고 있다는 걸 환자한테 표시나게 할 수 있을까요? 우리는 그런 걸 하고 있다 얘기하지만 환자는 너 그거 안 했는데 이렇게 얘기할 수 있잖아요. 네, 그럴 때는 이런 몸 기울이, 이게 뭐냐면요. 환자분이 얘기하잖아요. 그럼 여기서 그냥 듣는 것이 아니고 아, 네, 네, 네 이렇게 몸을 기울여 보는 거예요. 그에게. 네, 이렇게 몸 기울여서 듣는 것과 듣고 얘기하는 것과 그냥 이렇게 하는 거는 너무 큰 차이다. 네, 듣는 입장에서 완전 다르다라는 얘기를 좀 드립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언어적인 요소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렸죠. 네, 거기서 중요한 건 제가 호칭도 얘기 드렸고 적극성에 대해서 얘기를 드렸고 어떻게 환자들에게 경청과 존중에 대해서 얘기를 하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쿠션어와 네, 그리고 청유형으로 바꾸는 것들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다음 시간에는 비언어적인 요소로 만나겠습니다.